예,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고강동입니다. 부천 고강동에 나와 있는데요. 주차 공간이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 있네요. 자기 자리 그냥 딱 놓고 그냥 쓰시면 되는 그런 주차장, 1대1 주차 자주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에 2억대 해약이 났습니다. 네, 해약이 나서 2억대, 고강동엔 유일하게 2억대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중대형 평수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이 4m가 나오는 그런 집이에요. 이 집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집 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내부로 들어와서 지금 신발장 전실부터 보여드리는데요. 전체적으로는 타일 마감 되어 있고요. 두꺼비 집 일반 소등 버튼, 밑에는 통신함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세 칸으로 되어 있고요. 허리 선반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중문 같은 경우는 화이트 톤의 중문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전체적인 분위기는 딱 들어오시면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냉장고짜리 깔끔하게 2대짜리 나오고요. 상부장, 하부장도 디귿자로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 있게 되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어요. 요거 민감하신 분들도 많은데 가스레인지냐 인덕션이냐 요거, 근데 이 집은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은 정 사이즈입니다. 왼쪽 오른쪽 어디든 소파를 놓으시든 TV를 놓으시든 상관이 없어요. 둘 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광폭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쪽에 소파를 놓으셔도 되고요. 반대편으로 TV를 놓으셔도 됩니다. 지금 오른쪽으로는 지금 4인용 대형 크기 4인용 소파가 딱 들어가 있고요. 반대편으로 TV짜리라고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이걸 반대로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전체적인 분위기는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3대가 있습니다. 거실, 안방, 중간방 3대가 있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데코 타일로 되어 있어요. 예, 마루와 장판의 딱 사이, 장점들만 뽑아서 만든 그런 바닥 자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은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심플하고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집 자체가. 그리고 메인 욕실부터 눈에 띄니까요. 한번 메인 욕실부터 보여드려 볼게요. 전체적으로는 아이보리 톤이고요. 굉장히 큽니다. 가로폭, 세로폭이 굉장히 잘 나왔는데요. 샤워 가능한 해바라기 샤워기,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고급 자재, 앤틱하게 심플하게 고급 자재들을 시공하셨네요. 세면기, 변기까지 거실 욕실은 뭐 크게 말할 나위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 오른쪽으로 안방과 중간방이 위치해 있어요. 중간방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요. 중간방 사이즈는 2900에 2300이 나오네요. 굉장히 큰 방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침대, 뭐 책상, 장롱, 두 칸짜리 이렇게까지도 들어가면 활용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 방 크기 괜찮네요. 그리고 바로 앞쪽에 안방이 위치되어 있는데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요거가 딱 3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폭은 정면에 보이시는 부분이 3700, 그리고 이쪽이 3400, 11자 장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침대 여기다 한 대 더 놓으셔도 침대가 두 대가 들어가도 괜찮은 크기가 나와요. 그럼 장롱 놓으시고 멀티 공간이 굉장히 크게 잘 나온다는 얘기죠. 활용도 있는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맞은편 쪽으로는 부부욕실이 위치되어 있어요. 환기창 되어 있고요. 수건창, 변기, 세면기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예, 전체적으로 심플하고 좀 아늑한 느낌의 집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보니까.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는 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용도실이 있는 방인데요. 이 방도 작지 않아요. 예, 2600에 2500이 나오는데요. 중고등학생 자녀분까지는 쓰셔도 큰 지장은 없으실 것 같고, 만약에 뭐 자녀분들이 많이 없으시다 그럼 진짜 컴퓨터방, 지금 배치되어 있는 것처럼 컴퓨터방, 재테크 아니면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안쪽으로는 이제 보일러실이 위치되어 있는데요. 나비엔으로 되어 있고요. 워시타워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넓기 때문에 세탁기 놓으시고, 이렇게 청소기 같은 거 비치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쪽으로 보통 수납장 짜셔가지고 선반으로 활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구조는 방 3개가 다 분리되어 있는 구조고요. 주방과 거실이 대면형으로 되어 있는 집이에요. 집 구조 괜찮게 잘 빠졌네요. 해약이 낮습니다. 해약이 낮고요. 지금 이 집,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집 한 세대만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최저 실입주금 가능한 이 집인데요. 궁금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빠른 매매가 이루어질 것 같은데요. 네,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